숟가락 왜 한국만 쓸까? 한, 중, 일 중에서 숟가락을 주로 쓰는 나라가 바로 한국이야. 어쩌면 세계에서도 유일할지도 몰라. 꾸링! 중국이나 일본 식당 가서 젓가락만 나와서 당황한 적 있지? 밥도 먹어야 하고 국물도 떠먹어야 하는데 숟가락이 없다니! 중국도 옛날엔 숟가락을 썼어. 공자, 진시황, 유방이 살던 시절에도 숟가락이 기본이었지. 그러다 밀농사로 제분 기술이 발달하면서 국수, 만두 같은 밀가루 음식이 늘었고 유채씨 기름이 대량 생산되면서 기름으로 튀기고 볶는 요리로 바뀌었거든. 젓가락이 더 편하다 보니 점차 숟가락 사용이 줄게 되었지. 일본은 애초에 숟가락을 잘 쓰지 않았대. 찰기가 많은 일본 쌀은 젓가락으로 먹기 편했고 천이백 년가량을 육식이 금지되면서 국물에 건더기가 적어졌고 열전도율 낮은 나무 그릇이라 들고 마셨지. 숟가락은 오히려 당나라와 신라 문화를 흉내내던 귀족들의 사치품이었대. 그래서 지금 중국과 일본은 숟가락을 국물용으로만 써. 하지만 한국은 숟가락으로 밥, 국, 찌개, 탕까지 국물 요리와 밥이 기본이라 밥도 국도 다 먹기 좋게 납작하고 길쭉한.